여길 마음대로 돌아다니면 곤란해.
그래. 괴물을 처리해줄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었나. 공고를 보고 왔는데.
음, 룬드 감독관이 붙였어. 외곽지에서 어떤 괴물이 사람을 죽여댄다는군. 해가 지면 다들 무서워서 집 밖에도 안 나와.
감독관과 얘기를 하고 싶은데.
미안하지만 탄원인 방문은 안 받아.
그럼 하는 일이 뭐야?
시의회를 대표해서 빈민들에게 밀가루와 곡물 같은 구호품을 전달하시지. 물론 직접 하시진 않고 사람을 따로 쓰셔. 그분께선...
감독하는군.
그렇지.
내가 그 괴물을 사냥하지.
그럼 서두르라고. 다른 친구도 벌써 쫓고 있거든.
마지막 희생자는 언제 발견됐나?
바로 어젯밤이야. 휴버트라고 거지지만 괜찮은 사람이었어. 가끔 내가 오두막에 재워줬거든. 저기 저 오른쪽이야. 유스타스가 아직 시체를 거두지 않았으니 발견한 곳에 그대로 있을 거야.
괴물이 공격하는 걸 본 사람은
없어. 시체뿐이지. 괴물은 밤에만 나타나고 혼자 있는 사람만 골라서 공격해.
누가 의뢰를 받았지?
누군지는 못 봤어. 어떤 용감한 멍청이라고만 들었지.
고맙군, 잘 있게.
당하긴 해도 여자한테 눈을 못 떼겠는데.
인간의 피가 아니야. 괴물이 다쳤나 보군. 피를 모조리 빨렸군. 하위 뱀파이어인가? 카케인이나 플레더의 흔적은 아니군. 분명 에키마라야.
그러고 보니 흰머리 얘기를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만만치 않아. 조심해!
오랜만이야, 램버트.
다시 보니 존나 반갑군, 늑대.
노비그라드에서 사냥하려고. 넌 이 도시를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싫어하지. 다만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
여태 어디 있었나? 별일 없었고.
별일 많았지. 란 엑세터에서는 거인을 사냥해달라더니 거인이 아니라 숲트롤이었어. 산적들도 있었고.
산적들.
트롤이랑 같이 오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내가 도와줄 거 있나?
음, 아마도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보상을 받으러 가지. 내가 좀 바빠서 네가 반을 가져가.
출발하지.
뭐지?
멀 것 같은데 의뢰를 완료했으니 이제 보상을 줄 차례야.
감독관님께 보상을 받아올 테니 여기서 기다려.
우리가 직접 하지. 경비가 자리를 뜨면 쓰나.
음, 뭐 그것도 맞는 말이군. 들어가.
부두의 괴물은 우리가 처리했어. 보상을 받으러 왔다.
위쳐들인가? 너희는 혼자 일하지 않나?
위쳐 혼자 다니기에는 세상이 여간 위험해야지. 산적도 많고.
님이 말버릇 좀 고치지 그래?
야드 카라딘은 어디 있지? 말해.
누구?
게롤트, 이건 중요한 문제야. 꼭 알아야 할 게 있어.
난 카라딘이라는 놈 몰라. 빨리 돈이나 받고 갈 길 가는 게 좋을 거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마지막으로 묻는다. 야드 카라딘은 어디 있지?
경비병! 이 자들을 끌어내라!
덤벼봐.
이놈은 에키마라보다 악질이군.
카라딘이랑 다른 놈들은 사라졌어. 정말이야. 난 비엔 말고는 몰라.
비엔은 어디 있지?
일곱 고양이에서 밤낮으로 술을 마시고 있어.
흠, 너도 도움이 될 때가 있군.
그건 살인이잖아. 꼭 죽여야 했나?
그래. 경비가 더 들이닥칠 거야. 가자. 일곱 고향에서 보자고. 거기서 다 설명해줄게.
비엔이 자주 가는 술집 말인가?
그래, 나중에 봐.
그래, 어디 얘기나 한번 들어보자. 룬드는 왜 죽인 거지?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짧게 말할까 길게 말할까?
전부 얘기해봐.
친구가 있었어. 에이든이라는.
친구가 있었어?
그 참 존나 재밌네. 엘란더의 오거한테 걸린 저주를 풀라는 의뢰를 수락하고 에이든을 만났어. 에이든은 살쾡이 교단의 위처였고 그 오거를 죽이라는 의뢰를 받았지.
내가 알기로 그 오우거는 결국 죽었을 텐데.
그래, 오거가 내 고용주를 죽여서 딱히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그래서 에이든과 합의를 봤지. 둘이 힘을 합쳐 오거를 죽이고 보상을 나눴고. 그 뒤로 종종 같이 일했어. 내가 만난 사람 중 가장 훌륭했지. 물론 너도 괜찮은 녀석이지만 비할 바가 아니야.
에이든은
하루는 에이든이 공작의 딸에게 걸린 저주를 풀어달라는 의뢰를 받았어. 처음부터 정치적으로 얽히고 설킨 의뢰였지. 살쾡이 교단을 향한 증오까지도.
살쾡이 교단이 쌓은 업보지 살인 청부업자나 마찬가지였으니까.
에이든은 아니었어. 어쨌든 공작의 가신 몇 명이 계획을 세웠어. 공작의 첫째 딸에게 걸린 저주는 안중에도 없었던 거지. 결국 에이든은 훈련된 암살자 집단에게 기습당해서 죽었어. 감독관도 그 암살자 중 하나였고.
야드 카라딘은
암살자들의 리더야. 에이든의 숨통을 끄는 놈이었지.
친구 잃은 유감이야.
난 동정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해. 이제 비엔을 만나야 돼. 지금쯤이면 충분히 마셨겠지. 가자.
비엔?
원하는 게 뭐야?
야드 카라딘을 봐야겠어.
<laughs> 내가 널 왜 도와야지?
이 친구한테 아주 중요한 문제거든.
너힐 도우면 뭘 해줄 건데?
우선 네 맥주값을 지불하고 네 정보가 얼마나 쓸만한지 알아보겠지.
카라딘 패거리랑 같이 다니긴 했지. 그게 언제였더라. 아무튼 너무 오래돼서 지금은 어디 있는지 몰라. 게다가 카라딘은 이제 옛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아. 듣자하니 사람이 좀 변했다던데.
카라딘이 변했다니 무슨 말이야?
갑자기 연락을 다 끊더니 요즘엔 쓸데없이 사람을 죽이고 다니지도 않는데. 어디 숨어서 지내고 있는 것 같던데. 뭔가 또 꾸미고 있을 거야.
카라딘 패거리에 또 누가 있었지?
나 말고? 셀리스랑 한몬드랑 룬드. 근데 다들 뿔뿔이 흩어졌어. 셀리스는 트레토고르로, 한몬드는 스켈리게로, 룬드는...
룬드는 죽었어.
<laughs> 제대로 임자 만났나 보네. 남은 건 한몬드랑 셀리스밖에 없어.
그럼 넌 어떤 사연이 있나?
스코이아 텔 부대가 전멸해서 카라딘한테 붙었어. 근데 날 동등하게 대준 적은 없었지. 난 백걸음 뒤에서도 참새를 맞힐 수 있었지만 카라딘은 만족하는 법이 없었어. 늘 셀리스 그 쌍년만 좋아했지.
너도 에이든이라는 위쳐를 죽일 때 가담했나?
그럴지도? 기억은 안 나.
셀리스 말인데 어디서 찾아야 하지?
셀리스는 꽤 잘 나갈 거야. 트레토고르에서 부자들을 상대로 사창가를 운영하거든. 창녀들이 부자들한테 빼온 정보를 팔아먹고 있지.
사창가 이름은?
검은 백합이야. 이름만 들어도 진짜 한숨부터 나온다니까.
한몬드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
한몬드는 한때 카라딘의 오른팔이었어. 근데 우리가 갈라섰을 때 고향인 페루로 돌아갔지. 지금은 해적이 됐대. 족장들도 함부로 못 건드린다던데.
만족스럽나?
저 여자는 아무것도 몰라. 한몬드와 셀리스를 만나봐야겠어.
카라딘은 찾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네가 따라붙고 있다는 걸 알아채면 눈 하나 깜짝 않고 널 죽일 테니까.
두고 봐야지. 그리고 넌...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 난 끼어들지 않을 테니까.
<laughs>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라고? 위선이야말로 냉혹한 살인보다 끔찍한 거야. 앞잡이, 차별주의자, 도둑놈!
옌, 젠장 무슨 일이야?
놈들이 날 잡으러 왔어, 바렌. 내가 그랬잖아. 조만간 올 거라고.
내 사태.
이런...
제 술과 즐길 거리 덕분에 용감하지.
지금이라도 항복해. 미치겠군.
나 좀 도와줘. 일단 흩어지는 게 좋겠어. 넌 스켈리게로 가서 한몬드한테 정보를 쥐어짜내봐. 난 트레토그로로 가서 셀리스를 만나지.
램버트, 얘기 좀 하자.
아니, 하지 말자. 내가 보기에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곤경에 처한 친구를 도와주는 게 도리인 것 같거든.
그 다음에는 어디서 만나지?
미지의 여관에서.
그래, 알았어. 행운을 빌지. 워, 로치.
쳤가! 물러서! 내가 죽인다! 개새끼 대가리 후려쳐! 아니 한 번다!
안나?
바다의 신들이여, 아낌없이 공물을 바쳤으니 승리를 하사하신다면 영원히 공물을 바치겠습니다.
난 신경 쓰지 마.
시발, 넌 뭐야?
너 카라딘의 패거리였다면서.
마음대로 씨부려. 그래서 무슨 일인지나 빨리 말해.
야드 카라딘을 찾고 있다.
그래서 넌 누군데?
친구의 친구, 난 카라딘을 찾고 있어. 어쩌면 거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우리 사업이 노비그라드 새끼들 신경을 건드렸나? 좆같은 조합 새끼들. 야, 뭐하고 있어? 저 새끼 죽여!
이발로마, 네가 자초한 거야.
발라주마! 개자식 찢어버려! 뭐해 새끼들아! 밟아버려! 넌 뒤졌다 이제.
지게.
썩을 놈의 주술사! 죽음을 구걸하게 해주마.
에이리야!
왜 이리 오래 걸렸어?
카라딘은 노비그라드에 있는 것 같아. 계속 함몬드와 연락을 주고받았어. 둘이 동업을 하고 있더군.
음, 나도 좀 알아낸 게 있어. 카라딘은 은밀히 생물을 거래하고 있지. 해변의 진주라는 배로 이곳과 스켈리게를 왕래하더군. 이름도 롤랜드 투르고로 바꾸고 말이야. 존경받는 노비그라드 상인이자 자선가로 탈바꿈한 거지. 길도르프에 살고 있어.
셀리스는 어때?
음, 네가 없었으니 어떻게 됐을지 뻔하지.
좋아, 카라딘을 찾아가자고.
어떻게 들어갈지 나한테 계획이 있어.
경비병 상대할 방법도 생각해뒀나? 아니면 빨리 생각해봐. 일단 놈들이 다가오게 놔둬.
기다리고 있었다. 들어와.
경계할 필요 없네.
위쳐잖아.
맞아. 내 아내 레티샤와 우리 두 아이를 소개하지. 너희도 날 알겠지만 나도 너희 얘기를 많이 들었어. 나한테 물어볼 게 많은 것 같아서 관심이 생겼지.
넌 어느 교단 출신인가?
살쾡이 교단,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위쳐가 살인 청부업을 하는 건 이해하지만 상인이라고.
왜? 그러면 안 되나? 우리 모두 다른 인생을 꿈꾸잖아. 나는 그 꿈을 멈추지 않았을 뿐이야. 이제껏 늙어 죽은 위쳐는 없었다지. 그럼 도전해볼 만하잖아.
어디 두고 보자고.
위쳐는 불임이잖아.
양자를 드릴 수는 있지. 아이들이 있는 여자를 아내로 맞아서 가족이 되거나.
이 친구가 볼 일이 있다는군.
경비, 아이들과 레티샤를 데리고 나가주겠나? 손님이 할 얘기가 있다는군. 그럼 말해봐.
네가 해, 게롤트. 난 얘기를 듣기도 전에 저 시발 새끼 멱을 따버릴 것 같으니까.
아내는 네 정체를 아나.
우린 서로 비밀 같은 건 없어. 매일 아내가 날 위해 기도하지. 근데 기도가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
저떠 시발.
램버트, 진정해.
결혼 서약을 맺기 전에 아내한테 모든 걸 고백했어. 그날 과거를 청산하고 새 삶을 시작했지.
꽤 좋은 집이군.
내 사업 수완이 괜찮더라고. 이제 가족에게 좋은 것만 해줄 수 있을 만큼 돈을 모았지.
남아 돌아서 자선사업까지 한다지.
마라벨라 양의 기관은 작은 기부금도 마다하지 않더군. 이 도시의 과부와 고아 구제 기금도 마찬가지고.
에이든 기억나나? 엘란더에서 살해된 위쳐지. 살인자들은 큰 보수를 받았다더군.
에이든은 물론이고 다른 이도 전부 다 기억해. 뼈저린 후회와 함께. 하지만 에이든은 좀 달랐어. 소문과 달리 우리가 죽이러 간 게 아니라 에이든이 우리를 공격해서 어쩔 수 없었던 거지.
그럼 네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봐.
에이든은 공작의 딸에게 걸린 저주를 풀어달라는 의뢰를 수락하고 돈을 받았지. 결국 저주는 못 풀고 아이가 죽자 에이든은 떠나버렸어.
거짓말.
우린 암살자가 아니라 수금업자였어. 근데 에이든이 돈을 다 쓰는 바람에 대신 검을 달라고 했지. 에이든이 거절하자 분위기가 험악해졌어. 저격수로 대기하고 있던 비엔이 화를 못 이기고 에이든의 눈을 쏴버렸지. 후에 비엔은 책임을 피하려고 그 이야기를 본인 시점으로 각색했더군.
들을 만큼 들었어.
알겠네.
네가 정말 변했을 수도 있지. 근데 나랑 램버트는 그딴 거 신경 안 써.
에이든을 죽여놓고 새 삶을 살겠다고? 나한테 찍히면 두 번째 기회 따윈 없어.
램버트, 네 맘대로 해. 네 친구고 네 복수니까.
이 순간만 기다려왔다.
난 죽을 생각 없어.
열받네.
도와줘서 고마워.
천만에.
할 얘기 있어?
없어.
그럼 언젠가 또 만나지.
또 보자, 램버트.